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 토끼 7마리가 여기 토끼장 안에 있습니다. 이 토끼 새끼들은 이 빠레또 밑에다 굴을 뚫고 어미 토끼가 새끼를 낳았는데, 이제 토끼가 이제 젖을 먹고 한 20일이 지나니까 여기 토끼 새끼들이 좀 많이 커가지고 이제 젖을 뗄 때가 돼서 어미 토끼가 젖을 안 주니까 요 새끼 토끼들이 한 마리씩 굴 속에서 나와 가지고 이 돌아다니는 거를 여기 토끼장 안에다가 7마리를 넣고서 따로 이제 사료와 이제 이 양배추나 아니면 상추 아니면 여러 가지를 이제 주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밖에다 놔두게 되면 어미 토끼 사이에서 이제 밥을 먹기가 힘들어서 여기다가 따로 7마리를 이제 넣어놓고 키우니까 아직까지는 한 마리도 죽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전번에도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여름이라 날씨도 무척 덥고 그래서 이제 물도 여기다 떠줘서 물도 같이 먹게 되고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풀도 먹고 지금 하루하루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이 토끼 새끼들은 이 처음부터 토끼장 안에서 새끼를 낳아서 제가 자주 보고 그랬으면 경계를 덜 하는데, 땅 속에서 젖을 먹고 지금 밖으로 나온 지가 그렇게 뭐 한 10일 조금 넘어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제가 여기서 영상을 찍으니까 경계를 많이 하고 밥도 먹지를 않고 자꾸 뒤에 이 숨으려고 그러고 이렇게 뒤에서들 움츠리고 있습니다. 한두 마리는 그래도 경계를 좀 덜하고 돌아다니는데 나머지 요 놈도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머리를 그물 속에다 머리를 파묻고 이렇게 보지도 않고 요쪽에도 저쪽으로 다 지금 이렇게 숨고 있습니다. 이 토끼장 안에서 처음부터 새끼를 낳은 토끼들은 제가 와서 영상을 찍어도 그렇게 숨지도 않고 경계를 덜 하는데, 이 토끼 새끼들은 땅 속에서 새끼를 낳아서 지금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이 토끼를 괴롭힌다고 생각하는지는 몰라도 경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 토끼는 그래도 살살 돌아다니는데 나머지 토끼들은 거의 움직이지를 않고 지금 다 이렇게 자꾸 모여만 있으려고 합니다.
여기서 좀 이제 앞으로 한 15일 정도 더 크면 이제 밖으로 내놓게 되면 이제 밖에서 더 자유롭게 이제 잘 돌아다닐 텐데요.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먹이를 따로 주어도 금방 어미들이 다 먹고 그 사료 있는 데로 오기 때문에 이 토끼들이 밖에다 놔두게 되면 아마 다 살아남지를 못하고 죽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이게 토끼장을 몇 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어린 토끼들은 이런 토끼장 안에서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은 밖에 어미 토끼들도 새끼를 못 낳게 하기 위해서 수토끼들은 따로 토끼장 안에 키우고 있는데요. 통제를 안 하게 되면 새끼를 더 자주 낳기 때문에 제가 지금 통제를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.
오늘은 이상으로서 토끼 새끼 7마리에 대한 영상을 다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